네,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17장 45절에서 47절입니다. 제가 봉독하겠습니다. 다윗이 블레셋 사람에게 이르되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거니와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 곧 너가 모욕하는 이스라엘 군대의 하나님의 이름으로 너에게 나아가노라. 오늘 여호와께서 너를 내 손에 넘기시리니 내가 너를 쳐서 너의 목을 베고 블레셋 군대의 시체를 오늘 공중의 새와 땅의 들짐승에게 주어 온 땅으로 이스라엘에 하나님이 계신 줄 알게 하겠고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전쟁은 여호와께 속한 것인즉 그가 너희를 우리 손에 넘기시리라. 아멘.
네, 오늘의 말씀 제목은 우리가 본문 제일 마지막에 읽었던 47절 중반에 있었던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해드리겠습니다. 얼마 전에 아는 분이 한국에서 반가운 가족이 오셨대요. 그래서 미국에서 어디를 관광시켜 줄까 하다가 아미시 마을에 있는 극장 있죠? 예, 극장 이름이 Sight and Sound 극장이라고, 예, 이름도 참 명보극장, 대한극장, 그냥 국도극장 하면 얼마나 좋아요. 이름도 참 이 모양인지. 아무튼 그곳에 다녀오셨다고 하더라고요. 저도 예전에 다윗 편을 보고 왔었는데요. 이 공연의 유일한 단점은 배우들이 다 영어로만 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들이 다 웃을 때 나만 웃지 못하는 안타까운 상황 속에서도 은혜롭게 잘 보고 왔었습니다. 전국에서 또 다른 나라에서도 이 공연을 보러 오기 때문에 최소 4개월, 5개월 전에 예약하지 않으면 절대로 좋은 자리에서도 볼 수도 없는 정말 대단한 스케일의 연극이죠. 다윗 이야기에서 빠질 수 없는 골리앗도 그 거인의 모습도 정말 잘 만들었고요. 싸우는 모습도 생동감 있게 아주 잘 연출이 되었었습니다. 물론 대부분 아는 내용이었지만 공연의 대사까지도 다 알아들었었더라면 좋았겠다. 우리가 생각하지 못했던 다른 색다른 메시지를 말할 수도 있었겠고, 또 그러면서 또 색다른 은혜를 받을 수도 있지 않았었겠는가 하는 아쉬움도 있었고, 또 그곳에는 믿지 않는 사람들도 많이 왔었을 텐데 그들에게는 그저 따분한 다윗 이야기를 통해서 과연 어떤 메시지를 전달하고 싶었었을까라는 여러 가지 궁금하기도 했습니다. 오가는 시간까지 거의 한나절 이상이 걸리는데 내가 여기에서 하나라도 더 얻어야 할 은혜는 무엇일까? 그 시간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시고자 하는 메시지는 무엇일까? 이 한편의 연극을 주님이 주시는 설교라고 생각하면서 열심히 공연을 봤습니다. 그 무대에 올라오는 사람들을 보니까 대충 한 40명에서 50명 정도, 동물들 빼고요. 그렇게 많은 사람들 중에서 주인공 다윗의 역할은 누가 할까? 그래도 주인공이니까 그 중에서 제일 연기를 잘하고 목소리도 굵고 제일 잘생긴 사람을 당연히 주인공으로 쓰겠지. 그런 생각을 하다가 문득 나 같은 사람도 이런 생각들을 하는데, 그럼 하나님께서는 그 당시 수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어떤 사람을 다윗으로 세우고 싶으셨을까? 또 많고 많은 사람들 중에서 왜 다윗을 세우셨을까? 다른 일도 아니고 엄청난 골리앗을 넘어뜨릴 사람으로 왜 다윗을 선택하셨을까? 정말 다윗 말고는 골리앗을 이길 사람이 없었겠는가? 여러 가지 생각들이 들었습니다. 그 중에 먼저 드는 생각은, 골리앗을 넘어뜨리려면 하나님께서는 굳이 다윗이 아니더라도 다른 어떤 사람을 데리고 와서라도 결국 골리앗을 쓰러뜨리셨을 것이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우리 생각에는 기왕 골리앗을 넘어뜨릴 거면 그래도 어느 정도 상대가 되는 사람을, 그래도 어느 정도 골리앗이랑 비슷한 비주얼과 힘을 가진 사람이라든지, 아니면 다윗이 최첨단 무기를 들고 나와서 골리앗을 이겼으면 좀 더 그럴싸한 장면이 나왔을 것 같기도 하고요. 아니면 드라마처럼 엎치락뒤치락 하다가 마지막에 멋있게 역전으로 이기면 더 극적으로 감동적인 상황이 연출되었을 텐데, 너무 허무하게 한 방에 쉽게 끝나버리니까 아쉽다는 생각도 들었습니다. 어쨌든 왜 아무 보잘것없는 다윗을 쓰셨을까? 결론은 다윗의 능력으로, 다윗의 힘으로 이긴 게 아니라는 것을 보여주시기 위함이었던 것입니다. 아멘이십니까? 아시다시피 다윗은 객관적으로 볼 때 골리앗한테 한 주먹거리도 안 되는 상대였잖아요. 세상 말로 빗맞아도 한 방이잖아요. 다윗이 예전에 아무리 들판에서 양떼를 지키면서 사자도 잡던 그 금메달감 물맷돌 기술이 있었다 하더라도 사실 골리앗의 상대가 되지는 못했던 거죠. 다윗이 이긴다는 것은 전혀 불가능한 상황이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다윗은 있으나 마나한, 하나님이 이기시려면 그 어떤 사람도 아무나 물맷돌을 던졌어도, 심지어 제가 그 자리에서 처음 물맷돌을 어설프게 던졌더라도 골리앗의 이마에 정확히 꽂혔을 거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골리앗을 쓰러뜨려야 했던 것이죠. 즉, 하나님께서 하셨다. 따라서 해볼까요? 하나님께서 하셨다. 우리가 살다 보면 이 세상엔 우리 머리로는 이해가 안 되는 것들이 참 많습니다. 밤하늘에 별이 왜 있습니까? 또 그 별은 또 수많은 별자리들은 왜 별로 쓸모도 없는 것 같은데 복잡하게 왜 이렇게 많습니까? 또 바다에는 물이 왜 이렇게 많은 거죠? 왜 태풍이 오고 왜 허리케인이 오는 거죠? 고기압이 어떻고 저기압이 어때서 생겼다고는 하는데 그럼 저기압은 왜 있는 것이고 고기압은 왜 있는 것일까? 인간이 범접할 수 없는 일들 투성인데 이젠 익숙해져서 당연하게 살아가지만 이 모든 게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럼 왜 하나님께서 하셨는가? 따라서 해보겠습니다. 내가 바로 하나님이야. 예, 다시 하겠습니다. 내가 바로 하나님이야. 예, 크게 할 때까지 하겠습니다. 내가 바로 하나님이야. 내가 바로 너희에게 영광을 받아야 할, 하나님 대접을 받아야 할 하나님이라고. 그게 바로 목적이십니다. 바로 이게 오늘 말씀의 주제이고 결론인 것입니다. 말도 안 되는, 상대도 안 되는 다윗을 사용하심으로 도저히 다윗이 이겼다, 다윗의 힘으로 승리했구나라는 생각이 들지 하지 않게 위해서 일부러 다윗을 사용하실 수도 있었겠다. 이 모든 게 하나님의 능력으로 하나님께서 하셨다는 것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저 다윗을 하나의 수단으로, 도구로 필요했다라는 것뿐이죠. 하나님께서 하셨습니다. 아멘.
욥기에서도 보면 사탄이 욥을 시험하기 전에 하나님께 허락을 받는 장면이 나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래, 한번 해봐라. 이 부분만 보면 고약하신 하나님이신가 오해를 할 수도 있지만 다시 한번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게, 우리는 철저하게 하나님에 의해서 하나님을 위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만들어진 존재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허락하신 이유는 욥의 훌륭한 믿음을 드러내고 나타내려고 한 것이 아니라 그 믿음 좋은 욥을 통해서 하나님이 하나님 됨을 인정받고 하나님 되심을 드러내기 위함이라는 것입니다. 즉 모진 시험에도 불구하고 욥이 시험을 견뎌냄으로써 거봐라, 욥은 나를 정말 하나님으로 경외하지 않느냐라고 사탄에게 자랑하고 싶으셨던 거예요. 한마디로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나의 도구로 욥이 사용되어졌다는 것입니다. 심지어 욥의 고난까지도 사용하시면서 영광 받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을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여러분 사는 게 행복하세요? 그럼 그 행복함으로 인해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증명해 내시길 바랍니다. 반대로 요즘 사는 게 힘드십니까? 그럼 그 고통 가운데 있는 괴로움으로 하나님이 살아계심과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증명해 내시길 축원합니다. 즉 우리에게 처해 있는 모든 상황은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나타내기 위해서 사용되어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걸 고상한 말로 쓰임받는다고 하는 거예요. 우리가 수시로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받기를 원한다고 고백하지 않습니까? 사실 이게 알고 보면 무시무시한 말인 거죠. 우리가 지금 이렇게 힘들게 지지고 볶으면서 사는 이유는 우리가 비록 힘들더라도 이 모습을 통해서 오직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모습을 드러내고 싶으신 거예요. 내 힘으로 이겨내고 내 힘으로 승리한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이름으로 하나님의 능력으로 봐라, 하나님은 살아계시다 라는 것을 우리를 통해서 증명해내고 싶으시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이라도 우리가 이대로 주저앉아 있으면 안 되는 거죠. 우리가 다시 일어나서 반드시 승리해야 하는 또 다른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 이름으로 승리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말씀대로 올바르게 살아야 하는 이유도 여기에 있는 거예요. 우리가 잘못 살면 하나님 체면 깎아먹는 거죠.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방해하는 거예요. 즉 하나님의 영광을 가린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오죽하면 물맷돌을 통해서, 그 작은 돌멩이를 통해서, 그 보잘것없는 꼬마 다윗을 통해서 영광 받기를 원하셨겠습니까? 도대체 애써 만든 인간들이라는 게 하나같이 나한테 영광 돌릴 생각을 하지 않고 다 지들 잘났다고 아둥바둥 하니까 오죽하면 돌멩이까지 사용하셨겠습니까? 내 자식이 잘 되면 누가 더 기뻐요? 부모님이 어깨 펴고 다니는 거예요. 우리가 맨날 징징대는데 하나님께서 어디 기 좀 펴시겠습니까? 우리 하나님 기 좀 펴드립시다. 보람을 느끼게 해드리자고요. 아멘이십니까? 다음으로 드는 생각인, 그럼 왜 골리앗을 이겨야 했을까? 라는 거예요. 당연히 적이니까 이겨야지, 그런 거 말고요. 골리앗은 단 한 방에 나가 떨어집니다. 그 연극에서도 보면은 그 큰 골리앗의 머리가 뒤로 확 제껴지더니 그대로 앞으로 꼬꾸라집니다. 이렇게 단번에 끝나야 했던 이유는 골리앗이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았기 때문이라는 거예요. 우리 사무엘상 17장 26절 하반절을 같이 읽어볼까요? 중간에 이 할례받지 않은 여기서부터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 할례받지 않는 블레셋 사람이 누구이기에 살아계시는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겠느냐. 아멘. 하나님의 군대를 모욕하는 것은 즉 하나님을 모욕하는 거잖아요. 다윗이 말한 것처럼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무시하는 것을 두고 볼 수 없었던 것이죠. 즉 하나님께서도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을 그토록 싫어하신다는 얘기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그만큼 그 뜻을 알리기 위해서 비슷한 상대를 주지도 않았고 조그만 꼬마 다윗을 통해서 단방에 꼭 꾸라지는 한 방에 더 큰 망신을 주게 되는 것이죠. 즉 하나님을 경외해야 한다는 것을 온 세상 무리에게 알게 하고 싶으셨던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마지막 절 47절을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예, 같이 읽습니다. 시작. 또 여호와의 구원하심이 칼과 창에 있지 아니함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여기까지 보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하나님이 계신 것을 온 땅이 알게 되기를 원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따라서 하겠습니다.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이 말이 무슨 뜻이에요? 아직도 여전히 모르고 있는 사람이 있다는 거예요. 아직도 여전히 믿지 못하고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사람이 있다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정말 억울하고 화가 날 일이 아니겠습니까? 누구 때문에요? 우리 때문에, 나 때문에. 하나님 성에 차는 믿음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누구 기준으로요? 하나님 보시기에. 우리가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믿는 모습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칼과 창과 단창이 아닌, 즉 세상의 힘과 물질의 힘과 권력의 힘과는 비교할 수 없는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의 구원하심을 온 땅이 알게 되는 역사가 바로 우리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그날이 속히 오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아까 그 연극 다윗 편을 보면서 우려가 되는 것이 하나가 있었는데요. 사람들이 자칫 다윗만 보면 어쩌나 하는 생각이었어요. 함께 똑같은 상황을 봐도 꼭 엉뚱한 것만 보고 기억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여러분, 골리앗을 누가 쓰러뜨린 거죠? 다윗이지만 다윗이 아닌 거죠. 다윗을 사용하신 것뿐이지 다윗이 한 게 아니라는 겁니다. 모두 다 하나님이 하신 줄 믿습니다. 물론 하나님 일에는 사람을 사용하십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그 뒤에 있는 하나님을 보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저 눈앞에 보이는 사람들만 보는 아주 위험한 착각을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지팡이로 바위를 두드려서 물이 터진 게 그 지팡이가 한 일이 아닌 것처럼 말입니다. 홍해바다를 가른 게 모세가 한 일이 아닌 것처럼 말입니다. 베드로가 앉은뱅이를 일으킨 것이 베드로가 한 일이 아닌 것처럼 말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은 그 지팡이만 보고 모세만 보고 베드로만 보는 것이 문제가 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똑똑한 것 같은데 은근히 그렇지 못한 경우가 너무나 많다는 것을 얘기하는 겁니다. 봐라, 내가 바로 하나님이다. 내가 절대자인 하나님이다. 이 모든 사건을 통해서 오직 이것을 밝혀내고 싶으신 것입니다.
오늘의 말씀 주제는 창세기 1장 1장처럼 알 것 같으면서도 이해가 잘 되지 않을 수도 있지만 이걸 인정하지 않고서는 하나님께 더 가까이 넘어올 수 없기 때문에 이해가 안 된다고 낙심하지 말고 오히려 하나님께 더 매달려야 할 줄 믿습니다. 여러분, 믿음이라는 것은 내가 이성적으로, 정신적으로, 논리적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것까지 믿음으로 순종해 나가는 것이 믿음입니다. 아까 있으나 마나한 다윗이라고 얘기는 했지만 다윗처럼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쓰여지는 것이 아무나 그렇게 쓰임을 받을 수 없다는 거예요. 다윗은 하나님 보시기에 그 모든 것에 합당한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하나님 되심을 무리에게 알게 하는 데에 하나님의 도구로 쓰임을 받을 수 있었던 것이고 마침내 크나큰 사건의 주인공으로 쓰임을 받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접해 드린다는 것은 우리의 삶이 말씀 속의 모습으로, 믿음의 모습으로 변화되는 것이 증명될 때 비로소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우한다고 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준비된 사람만이 하나님을 증명하는 도구로 쓰임 받을 때 저 천국길로 한 걸음 더 가까이 나가는 길인 것을 깨닫게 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자비의 하나님, 아도난 저희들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좀처럼 깨닫지 못하고 믿지 못하는 저희의 믿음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소서. 바라옵기는 기도와 찬송으로 믿음이 성장케 하시며 우리의 믿음이 범사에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인정하게 되는 장성한 분량에 이르는 놀라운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으로 우리의 만족이 아니라 여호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주님의 자녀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